당신은 자가복음을 만드셨습니다. 방언기도 더 하셔야겠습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방언기도, 방언 생활화, 통변, 예언이 가끔씩 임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들의 문제들이 보이고 교회와 목사님들의 단점들이 보여 제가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려 교회를 다닐 수가 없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인 교회입니다. 교회를 옮기면서 다니지만 섬기고 싶은 존경할 만한 목사님이 없습니다. 혼자서 이곳저곳 온라인으로 뒤적이며 예배드리고 있는데 점점 제가 강팍해져 갑니다. 어쩌지요? 제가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이렇게 사연을 몇 분에게 받은 것을 종합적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당신은 방언기도로 자가복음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가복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신의 뜻과 해석에 근거하여 세상의 소리들과 섞어서 비판하며 정죄하는 자들에게 풍자적으로 빗대어 만들어낸 말입니다. 당신은 지금 자가복음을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기도 더 하셔야겠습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하였습니다. 당신 방언은사를 받고 오랜 시간 기도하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아직도 당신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죄나 상처가 보이거나 들리십니까? 빨리 달려가서 중보기도 틈에 누군가와 당신이 가장 친한 누군가와 그 사람을 위해 우리 기도해 주십시다 하면서 당신이 들은 그 죄와 상처를 말하고 싶어 지금 당신의 발이 달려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내 교회와 내 교회의 교단과 사역자, 목회자들의 단점, 그들의 죄악, 그들의 판단, 그들의 결정들이 자꾸 보이고 들리십니까? 당신 자신만 정결해 보이고 성경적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라고 느껴지니 그들, 그 죄인들과는 섞일 수 없고 부정탈까봐 다른 교회로 옮기라는 하나님의 감동이 기도 때마다 불일 듯 합니까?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틀려 보이고 다 엉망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속히 주님 오시옵소서를 외치면서 세상을 등지고 골방에 숨어서 하루 종일 기도한답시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당신이 지금 자가복음, 즉 당신의 뜻과 당신의 해석에 근거하여 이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을 섞어서 비판하며 정죄하는 그런 분들에게 만들어 놓은, 풍자적으로 만들어 놓은 자가복음, 이 자가복음을 당신이 지금 만들었습니다. 방언기도 더 하십시오. 아직도 당신은 멀었습니다. 자가복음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정확히 클리어하게 들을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클리어하게 듣고 싶으면 더 훈련해야 합니다. 모든 언어, 모든 말이 정확하게 클리어하게 들리려면 귀가 열려야 합니다. 귀가 열려야 말을 정확히 클리어하게 상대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께서 아무도 없는데 데리고 나가서 무리를 떠나서 손가락으로 그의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에바다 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리고 나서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서 말이 분명하여 졌다고 했습니다. 그도 귀를 먹었으니 들리지가 않으니 말을 더듬는 것입니다. 정확한 말을 못한 것입니다. 귀가 먹었기 때문입니다. 방언은 비밀의 언어입니다. 이 비밀은 반드시 비밀을 풀 수 있는 키가 있습니다.
방언은 입으로 하는 언어입니다. 즉 말입니다. 하늘의 언어, 하늘의 말입니다. 귀가 먹으면 들을 수가 없습니다. 말은 듣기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처럼 귀가 닫히면 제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클리어하게 들을 수 없으니 잘못된 적용을 하다 낭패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즉 귀가 열려야 통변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영의 귀가 열려야 됩니다. 왜 통변 은사자들이 귀한지 아십니까? 귀가 막혀서입니다. 입으로 방언은 하는데 귀가 막혀서입니다. 영의 귀가 더러운 귀지로 꽉 막혀서 들을 수가 없으니 방언 통변을 못하는 것입니다. 방언의 키를, 통변을 열 수 있는 키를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더러운 것, 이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당신 마음이 재해석한 자가복음입니다. 자가복음. 하루 종일 입술로는 방언을 생활화하면서 동시에 당신이 만들어 놓은 자가복음을 마음에 담고 함께 하루 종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자가복음을 끊어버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목회 사역자가 되려는 사람에게 자가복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역자는 돈을 보면 안 된다. 세상으로 나가면 안 된다. 이것입니다. 오로지 말씀과 기도만 해야 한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목회 사역자들의 자가복음입니다. 목회 사역자들이 스스로 만들어 놓은 자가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 안에 사도 바울은 왜 천막을 지으며 자신의 손과 발의 수고로 자비량 선교, 즉 tent maker missionary를 하셨습니까? 그분은 왜 자비량 선교를 하셨냐고요? 이 부분은 제가 다 나중에 다시 다루겠습니다. 저는 그 디모데 전서 자비량 선교의 그 구절에 감동을 받아 처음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목회를 허락하시려면 사도 바울처럼 저는 자비량 선교자로서 tent maker missionary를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자가복음대로 목회자는 아무 일도 하면 안 되고 세상에 나가면 안 되고 기도굴에 앉아 세상을 등지고 기도만 해야 한다는 그 자가복음으로 나에게 펼쳐질 사역, 그 사역에 반드시 걸려 넘어질 올무를 만들고 싶지 않다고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그 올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목회 사역자들이 돈 많은 장로들의 눈치 보는 것, 강단에서 교인들 떠나갈까 달콤한 말만 하는 것, 죄와 회개에 대한 설교도 못하고 오로지 복, 복, 축복만 선포하며 하나님의 말씀도 인간적으로 풀어주는, 결국 죄를 짓게 되는 이 죄, 이런 올무에 빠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교인들의 헌금으로만 생활해야 하기 때문에, 교인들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물질에 매여 물질의 노예가 되는 이런 사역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 올무, 사람 눈치 보느라 진정한 복음을 선포할 수 없는 그 올무, 그 죄의 올무, 여기에 빠지기 싫었습니다. 평신도 때부터 목회자들을 보아온 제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정말 싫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저를 사역자로 부르시려면 자비량 선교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진정한 복음 전도자가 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 하나만 주님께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구하지도 않은 은사들까지, 성령의 은사들까지 넘치게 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남에게 손을 벌린 적도 없었고 사역을 하면서 성도들에게, 교회들에게 지폐 한 장 받은 적 없습니다. 오히려 저의 손의 수고로, 저의 발의 수고로 다른 선교사님들과 목회자들을 도울지언정 모든 저의 사역에 들어가는 비용들도 모두 제 손으로 수고해서, 제 발로 수고해서 감당했습니다. 성도들의 치유 후, 예언 후, 방언 사역 후, 안수 사역 후, 감사헌금, 심방헌금 등등 일체 받지 않았습니다. 제 손이 수고하지 않은 물질은 제가 사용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를 물질의 덫에 걸리지 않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얼마나 손과 발의 수고가 많았겠습니까? 이십 년 동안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 사이에서 벌어지는 영적 전쟁을 얼마나 많이 치루어야 했겠습니까? 은사를 소낙비처럼 부어주실 때마다 영계가 열렸습니다. 영이 맑아 잠을 한숨도 못 잘 정도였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온몸은 너덜너덜하여도 손발의 수고는 멈출 수 없으니 얼마나 육체의 고통이 심했겠습니까? 보여지는 것마다 성도들에게 다 말을 할 수도 없었으니 그 영혼의 곤고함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저도 사람이라 달려가서 말하고 싶고 주위의 분들에게 제가 더 존경을 받고 싶고 얼마나 칭찬을 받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지 않고 골방으로 더 들어가고 더 들어갈 때 저도 인간인데 왜 나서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저를 쳐서 복종하면 복종할수록 저의 죄가 더 보였습니다. 낮에는 손과 발의 수고를 해야 하고 저녁에는 성도들의 은사와 치유를 위해 질기고 질긴 그 쓴뿌리의 악한 영들을 떼어내려고 허리에 복대를 차고 밤새 안수사역을 하고 돌아와서도 또 일용할 양식을 위해 손과 발의 수고를 멈추지 않았을 때 얼마나 많은 육체의 고통과 사람 사이의 고통을 참아냈겠습니까? 지금 생각해봐도 제가 스스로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십여 년을 이렇게 영계를 보며 하나님 음성을 듣고 성도들 사이에서 멋들어지게 사역을 할 때 또 성도님들이 가만히 계셨겠습니까? 전도사님들 그 사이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목사가 되었을 때 옆에 교회 목사들 또 같은 다른 분야의 목사들이 얼마나 저를 또 비교하고 시기했겠습니까? 저도 힘들었지만 그분들은 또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비교의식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상처와 고통은 목회자들은 다 압니다. 누가 은사를 안 받고 싶어서 안 받았겠습니까? 누가 물질을 벌고 싶지 않아서 안 벌었겠습니까? 다 압니다. 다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더 많이 골방으로 저는 꿇었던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장 개척하자. 당장 일용할 양식을 위해 손과 발의 수고는 멈추자. 하나님께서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다 해주신다고 했으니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병자들을 더 많이 치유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텐데 내가 믿음이 없는 거지. 그래, 하나님께 믿음을 보이자. 뭐 어때?
성도들의 헌금도 하나하나 다 받으면서 이것은 교회에서 주는 사례비와 별도이니 생활비에 보태면 되지. 이게 무슨 나쁜 것인가 이러면서 받아 넘길 수도 있어. 그래. 그리고 목회자들의 생활비는 성도들이 책임지는 것이야. 라는 등의 자가복음으로 제가 적용하라고 이렇게 저에게 말하고, 여러분이 그 당사자였다면 여러분들도 스스로 이렇게 합리화해서 사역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목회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세상에 나가서 자비량 선교 어림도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은사가 깊어질수록 음성이 클리어하게 들릴수록 사람의 생각, 즉 자가복음과 하나님의 생각, 즉 성경 육십육 권이 다르다는 것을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 추락한 치유 목회 은사자들의 타락을 보여주셨습니다. 물질과 영혼 때문입니다. 작은 감사헌금으로 시작한, 작은 감사헌금으로 받아든 그 물질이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치유자 한 명, 그 치유자 한 명으로 시작한 은사자들의 그 추종자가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문제들입니다. 사람이 큰 산에 부딪혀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돌부리에 넘어져 코가 깨지는 것입니다. 작은 방심이 큰 사고를 불러일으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은사가 시작될 때, 또 다른 은사가 문을 열 때 사람 찾아가지 마십시오. 이것이 은사를 열 수 있는 비밀의 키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은 물질과 사람입니다. 작은 물질과 한 명의 사람의 시작이 나를, 여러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그날 이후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날 이후로 저는 지금까지 저를 protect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에게 타교회의 목회자와 교회, 나라와 교단, 그리고 기도하시는 분, 그분과 관련된 다른 분에 대한 메시지를 저에게 요구하시면 저는 그에 대한 상담은 일체 코멘트를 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수십 통의 이메일을 주신 분들 중에 이와 관련된 상담을 제가 코멘트 드리지 못함을 양해를 이 시간 빌어 구합니다.
이것은 저의 목회 철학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자, 정리합시다. 하나님이 은사를 주었더니 세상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자가 복음을 당신이 만들었습니까? 자가복음으로 교회 안에서 분란을 만들고 다니면 되겠습니까? 은사의 칼을 들고 곪아 터진 곳을 은밀히 수술을 하고 싸매주며 치유하라고 했더니 온 동네방네 내가 이 사람을 고쳤다. 내가 저 사람의 과거를 알았다. 그 사람의 미래는 어떻다. 떠들고 다니라고 은사의 칼을 쥐어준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은사자들에게 이런 일이 생긴 줄 아십니까? 방언 은사 받고 기도의 지경도 넓어지면서 방언 통변의 은사에 초입의 선을 받고 있는 당신의 영이 지금 열립니다. 그런데 이때 보이는 것과 듣는 것의 경계선에 서 있는 당신이 자가복음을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 들리는 것도 같고 보여지는 것도 같으니 나의 모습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라고 한 것인데 다른 사람과 교회와 세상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 틀려 보입니다. 당신은 겸손한 척 하면서 내가 죄인입니다 하면서 마음속으로는 손가락이 모두 상대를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생각하십시오. 지금 이 시간 당신이 서 있는 자리, 당신이 보이는 그 세상, 당신이 보고 있는 상대방 모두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어서 가만히 그 자리에 놔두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뜻대로, 당신의 판단대로, 당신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소관이라는 말씀입니다. 당신과 나와 우리는 허락한 이 자리에서 성실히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당신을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잠잠히 하라. 나에게 더 가까이 와라. 너 자신을 알라. 남의 눈에 티끌을 보기 전에 너의 들보를 보아라. 너는 나와 소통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당신의 자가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빨리 너가 본 거, 너가 들은 거 그들에게 다 알아듣도록 말하라. 정신 차리게 망신을 줘라. 정죄하라. 세상을 비판하라. 너와 뜻이 맞는 사람들과 세상으로 나가지 말고 숨어라. 너 외에는 그들을 살릴 사람이 없다. 어서 어서 달려가서 너의 복음을 전하라. 달려가서 떠들어라. 너는 잘못한 것이 없고 다 그들의 잘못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앞이 아닌 사람들 앞으로 나아가 말하라고 지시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렇게 합니다. 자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시되고 싶어하게 합니다. 존중받고 싶게 합니다. 섬김이라는 이름을 가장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려는 사단의 계획, 계략, 나쁜 계략입니다. 결국은 올무가 될 것입니다. 사울이 방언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한다고 하였습니다. 기도 중에 입신을 하여 삼 층 하늘까지 다녀온 사람입니다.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긴 영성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사도 바울이 된 바울이 무어라 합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은사가 임하면 임할수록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니 정결하시고 흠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비춰보니 자신의 죄가 티끌까지 다 보이는 것입니다. 너무나 큰 죄들이 보이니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은사 조금 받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죄와 상처가 보이십니까? 그래서 그 사람 찾아가 위로한답시고 하나님의 음성이라 하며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세상을 등지고 골방 안에서 기도한답시고 신비에만 머무르며 아직도 당신이 만들어낸 자가복음, 그 자가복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더 기도해야 합니다.
방언 클리닉의 사역은 어쩔 수 없이 쓴소리가 더 많습니다. 이름처럼 방언 클리닉입니다. 저도 참 힘이 듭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든 분들에게 괜찮아요, 다 잘 될 거야 라고 희망 고문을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잠시 곪아 터져가는 환부 위에 고통만 사라지게 하는, 잠시 고통만 사라지게 하는 마취제를 발라놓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힘들어도 곪아 터져가고 있는 그 환부를 드러내야 온몸을 살릴 수 있듯이 하나님과 당신 사이에 가장 중요한 언어의 은사를 바로 잡아야 남은 일생을, 남은 신앙의 여정을 천국의 영생까지 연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족하지만 저는 이 사역을 가시밭길이고 좁은 길이라 하여도 걸어갈 것입니다. 저는 반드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같이 다시 한번 해 보십시다.